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일 정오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 자신과 영부인 멜라니아 트럼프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감염 경로에 대해서는 아직 알려진 바 없습니다. 확진 판정 사실이 발표되기 전에 호프 힉스 보좌관의 코로나십구 확진 사실이 밝혀졌던 바 있습니다. 힉스 보좌관과 트럼프 대통령은 대통령 전용기에 함께 탑승해 대선 토론회 현장과 선거 유세 현장에 방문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영부인은 백악관에서 자가격리 중이며 아직까지 경미한 증상만 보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펜스 부통령과 카렌 펜스 부통령 부인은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연령은 칠십사 세로 코로나십구 취약계층입니다. 전 세계의 많은 정치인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쾌차를 기원하고 있으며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십구 안전수칙을 잘 지키지 않은 점을 지적하는 정치인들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후 관심은 향후 대선 일정에 모이고 있습니다. 우선 지난 제일 차 tv 토론회에서 격돌을 벌인 조 바이든 후보의 감염 여부에 초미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 후보는 구십여 분간 토론회가 진행되는 동안 모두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바이든 후보는 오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검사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트럼프 대통령은 향후 유세 일정에 차질을 빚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바이든 후보까지 감염되거나 이 주간 자가격리에 들어가게 된다면 대선일까지 불과 한 달 남은 시점에 양 후보의 대선 판국에 변화가 불가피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민주당과 백악관의 협상이 아직 합의에 도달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민주당은 어제인 일 일 자신들이 작성한 이 점 이조 달러 규모의 경기부양법안에 대한 표결을 강행했습니다. 이백십사 대 이백칠의 표결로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초당적인 합의 없이 표결을 강행한 만큼 해당 법안이 실제 상원을 통과할 가능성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민주당 하원 의원 또한 해당 법안이 실제 법제화될 가능성이 없다는 점을 지적하며 반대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구월 실업률이 칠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팔월에 팔 점 사 퍼센트에 비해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약 육십육만 개의 일자리가 추가되었습니다. 팬데믹 도중 최고치였던 십사 점 칠 퍼센트보다는 크게 낮지만 팬데믹 이전의 삼 점 오 퍼센트보다는 여전히 큰 수치입니다. 전문가들은 경제 회복이 둔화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월 실업률은 십일월 대선 이전에 발표되는 마지막 실업률 지표인 만큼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조지아 주에서 가장 부유한 도시로 존스크릭시가 선정됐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존스크릭시의 중산층 평균 가계소득은 십오만 천백칠십삼 달러로 조지아주 평균 가구소득 육만 천구백팔십 달러보다 두 배 이상 넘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십오 세 성인의 육십구 점 육 퍼센트가 학사 학위 이상의 학력을 소지하고 있었으며 이는 전국 학사 학위 소지 취득률의 두 배 이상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리처드 우즈 조지아 교육부 장관이 발표했던 표준화 시험 비중 축소 계획이 교육위원회의 제동을 받았습니다. 우즈 장관은 고등학교 전체 성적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milestone 시험의 비중을 이번 학사년도 동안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축소하는 것을 추진했던 바 있습니다. 조지아 교육위원회는 팔 대 사의 표결로 해당 계획에 반대했습니다. 교육위원회는 milestone 시험의 비중을 십 퍼센트로 축소하는 계획을 발표했으며 이와 관련해 주민 의견 수렴을 준비 중입니다. 우즈 장관은 팬데믹 상황에서 십 퍼센트도 학교와 학생들에게 지나치게 부담이 될 것이라고 말하며 위원회의 결정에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캅카운티에 위치한 조지아주 대표 기업 홈디포가 브래드 라펜스퍼거 내무부 장관의 요청에 응답했습니다. 홈디포는 플렉시글래스 구천이백 개를 기부했고 이는 조지아주 전역의 투표소에 설치되어 투표 관리자들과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또 다른 조지아주 내 기업인 콕스 엔터프라이즈는 메트로 지역과 교외 지역을 위해 스무 개의 투표함을 기부했습니다. 투표소 내 유권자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할 수 없는 우려 속에서 안전을 위해 주내 기업들과 주정부가 협력하고 있습니다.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신시내티와의 플레이오프 첫 시리즈를 스윕했습니다. 어제 트루이스트 파크에서 열린 경기에서 신시내티를 오 대 영으로 잡으며 이천일 년 이후 첫 플레이오프 시리즈 승리를 이뤄냈습니다. 브레이브스는 이제 마이애미 말린스나 시카고 컵스를 상대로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를 치르게 됩니다. 디비전 시리즈는 시월 육일에 시작하고 중립지역인 휴스턴 애스트로스의 미닛메이드 파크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팬아시안 커뮤니티 센터 CPACS가 내일 삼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도라빌에 있는 본부에서 건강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에는 독감 예방접종과 코로나십구 테스트, 에이치아이브이 테스트 등이 모두 무료로 진행됩니다. 주최 측은 보험 유무에 관계없이 참여가 가능하지만 제한된 수로 인해 사전에 예약을 꼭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십사 세 미만은 독감 접종이 되지 않는다고 설명하며 보다 자세한 내용은 칠칠공 구삼구 공구육구로 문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정오 브리핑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